X 1, 2를 정의역으로 하는 두 함수가 있어. 근데 두 함수가 같게 되도록 하는 상수 ab의 값을 구하래. 정의역이 지금 원소가 두 개가 있어. 1하고 2하고. 그러면 이 두 개의 함수가 같아지려면 1을 대입했을 때도 똑같고 그리고 2를 대입했을 때도 결과가 똑같아야지. 그래야 같은 함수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지. 그러면 이거 계산해주면 되는 거야. 자, F1은 1 대입하면 a 플러스 b, g에다가 1 대입하면 마이너스 1, 그 다음에 여기 2 대입하면 2a 플러스 b, g2는 대입하면 8 빼기 4. 요거 두 개 연립을 해주면 그러면 ab가 구해지겠지. 따라서 a는 5, b는 얘가 5니까 b는 마이너스 6.